수도권 아파트 지금 거래 현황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대책 나오고서 거래량 엄청나게 급감했다고 했죠. 이 거래량이 많은 것을 알려주는 선행지표다. 그래서 매매가격 지수보다 항상 거래량이 선행했었고, 그러니까 막 지금 계속 부추기고 있잖아요. 사실상 지금 실거주 매수하고 있지 않은데도 삼십 대 실거주가 패닉 바잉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유도하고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은 떨어졌지만 신고가 찍고 있으니까 계속 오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이게 오래 갈 수 없죠. 구일삼 때도 그랬고 십이 십육 때도 그랬고 그 전에 리먼 때도 그랬고 유로존 때도 다 똑같은 현상이 나타났었다. 그때도 거래량 감소 이후 하락세가 나타났는데 왜 이번만은 자꾸 다르다고 하냐. 과거 통계 다 들고 와서 반박해놓으면 뭐예요. 이번엔 다를 것. 왜 다른데요? 아 몰라, 이번엔 그냥 무조건 다름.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거래량 분석해보면서 얼마나 거래 절벽인가, 요런 내용 함께 보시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 고작 마흔두 건. 국토부에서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 뽑아보면은 마흔두 건보단 좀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도생이나 혹은 뭐 소형 아파트라고 불리우는, 이거 엄밀하게 따지면 아파트 아닌 것들 있죠. 한 일곱 평, 여덟 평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많이 나오는 거고, 그런 거 제외하고 마흔두 건이라는 거죠. 근데 집값은 무늬만 진정이다. 무슨 소리예요? 그래도 신고가 나온다. 왜 지금 이런 기사들을 낼까요? 그래도 신고가 나오는 형태는 그 전부터 계속 되어 왔었죠. 거래량이 감소한 뒤에 그 다음에 신고가는 차츰 진정되면서 그 다음에 하락세로 가는 거죠. 요즘 그런 비판 기사들 많이 나오죠. 감정원에서 주간 매매가격 지수와 월간 매매가격 지수가 측정하는 방법이 달라서 주간 매매가격 지수로 보면 매우 안정된 것 같은데 월간을 보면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거 뭐 통계 조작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월간 매매가격 지수는 안정되고 있지 않나요? 월간 매매가격 지수도 굉장히 많이 상승폭이 줄었다. 그리고 이거는 비단 감정원뿐만이 아니라 케이비 지표를 봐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자꾸 트집 잡으면서 다방면으로 봐주지 않고 딱 그것만 캐내가지고 그것에 대해서만 물어뜯고 있죠. 항상 기사들에서 내는 언론들의 행태는 똑같다. 경기도 아파트 속속 십오억 돌파, 키 맞추기 본격, 본격화래요. 경기도 거래량 작살났는데 키 맞추기 본격화래요. 몇몇 건 거래되는 거, 특히 경기도든 서울이든 그런 경우 많다고 그랬죠. 법인이 법인으로 넘겼다가 다시 개인으로 넘기면서 법인 양도세율이 지금 개인 양도세율에 비해서 훨씬 더 적다. 내년 상반기에 맞춰졌다가 내년 하반기에 다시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미리 양도세 털어내기 위해. 왜냐면은 법인까지 사가지고 유지하려는 사람들은 아직도 오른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미리 양도세 털어내기 위해서 고가로 거래 형식으로 넘기는 거다. 이럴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그랬죠. 특히 이렇게 십오억 돌파하는 거, 현금 십오억 남아도나요?
그런데 자기 법인에서 자기한테 넘기는 거는 사실상 어차피 십억 마련해서 넘겨놓고 나중에 자기 돈으로 다시 돌리면 되니까 자금 출처 계획서 만들기도 쉽죠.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상반기 중소형 가구 삼십팔만여 가구 매매 역대 최고 거래량. 자, 상반기로 나와요. 갑자기 시월인데 상반기 매매 역대 최고 거래량. 요거 자꾸 짚어주죠. 왜 자꾸 이래요? 지금 거래량 최악인데 왜 자꾸 상반기 거 들먹이면서 거래량 최고다 이런 얘기 하느냐. 거래량 떨어지니까 지금 빨리 거래 좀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고 있는 느낌이 보이죠? 역대 최고 거래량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이때가 진짜 역대 최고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이죠. 이 역대 최고 거래량 유월 거래량이 왜 문제냐? 오월까지 매물 다 털었고 유월에 절세 매물 끝났다 이런 식으로 계속 호도했죠. 사실상 유월이 팔기 가장 적기였죠. 왜? 유월까지 십 년 이상 보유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 한시적 유예 그거 했으니까 사실은 그때도 기다려서 더 보유세 냈더라도 충분히 급매물이 나올 수 있는데 자꾸 기사에서 저런 식으로 유도하니까 마음이 급한 삼십 대들이 샀죠. 그래서 그 이후에 육일칠 대책, 칠일공 대책, 팔사 공급 대책 이런 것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매수심이 확 떨어지죠. 그러니까 유월에 산 게 가장 실수였다. 제가 그 얘기 굉장히 많이 했었죠. 자, 거래 절벽에도 집값은 안 내려. 거래 절벽보다 항상 이런 걸 강조해요. 집값 안 내리는 거. 집값 상승폭 굉장히 줄었는데 안 내린다, 안 내린다 자꾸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거래 절벽은 거래 절벽이지만 이렇다 라는 형식으로 자꾸 가고 있죠. 그리고 전세난. 전세난 이야기하고 있는데, 전세난은 신규 전세의 경우 전세를 구하기 힘드니까 난이 있겠지만 기존에 장기적으로 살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재계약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자꾸 이런 걸로 물고 늘어진다. 그래서 내용 봅시다. 거래 절벽 얼마나 심각해요? 구일삼 때보다 심각하다. 물론 구, 시월 거 아직 다 된 건 아니지만 유월에 역대 최고 딱 찍고서 어때요 지금? 구일삼 때보다 연말에 똑같이 가고 있죠. 문제는 뭐예요? 어 이거 얘는 칠월에 했고 얘네는 구월에 했으니까 그때보단 나은 거 아니냐 상황이. 칠월 요따 갖다 놓고 보면은 아직 구일삼 때만큼 떨어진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내년 유월까지 보통 구월에 떨어져서 유월쯤에 자꾸 치고 올리죠. 왜? 유월 이후 보유세 올라가니까 절세 매물 끝났다, 급매 끝났다 해서 구일삼 때도 그랬고 십이, 십육 때도 이월부터 하락세 나타났는데 유월부터 다시 치고 올린다. 그래서 항상 유월 기준이었는데 그때까지 멀었다는 거죠. 첫 번째 그 차이가 있고, 두 번째 유월 이후에 그렇게 될 것이냐. 그때는 유월 이후에 보유세만 부과됐는데 지금은 플러스 양도세 강화가 예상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뒤에는 막 팔고 싶어도 막 팔아지지 않죠. 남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보통 이전에 더 급하게 쏟아낼 것이다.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은 훨씬 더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경기도 같은 경우, 서울도 마찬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하고 있어요? 파주지세, 파주지세에서 파주지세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뭐 처음으로 칠억 원 돌파했다. 제가 이런 거 주의하라고 그랬죠. 이런 말 믿고 사면 안 된다. 비규제 지역일수록 저런 식으로 사서 제가 산 다음에 더 올라간다고 봅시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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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내가 산 것보다 더 올라가게 되면 규제지역 지정인 거고, 내가 산 것보다 안 올라가게 되면은 굳이 지금 살 이유 없는 거죠. 규제지역 지정되면 어떻게 돼요? 다른 데 보면 결국에 다 거래량 급감하고 처리 안 되죠. 그런 부분 생각해야 되죠. 그러면서 결국 기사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기존 아파트가 신고가가 높으니까 차라리 저렴한 분양을 받아라. 결론은 뭐예요? 기승전 분양이에요. 이런 기사는 건설사들한테 돈 받아 처먹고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규제지역 거래량 보면 어때요? 수원 영통구 이이공 이후 뚝 떨어졌다가 유월에 매수심리 미친듯이 나왔었죠. 그리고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아직 뭐 다 끝나진 않았지만 거의 뭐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바이죠. 팔월보다는 구월이, 구월보다는 시월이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바이다. 하남도 마찬가지고 성남 항상 유월을 기점으로 다 떨어지고 있죠. 고양, 화성, 수지 다 똑같다. 수, 용, 성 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뭐 서부 쪽에서 고양 같은 경우 마찬가지고, 하남 지금 가장 폭등하고 있는 핵심 지역이라고 하는데 하남도 마찬가지고, 화성, 동탄 있는 데죠. 이런 데 다 마찬가지더라. 비규제 지역 어때요? 김포나 파주는 그럼 엄청나게 올랐겠네요. 이이공 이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유월에 매수 심리 보여서 그 다음까지 조금 이어져 가는 듯 보이지만 사실상 시월에 아직 뭐 신고 다 끝나지 않았지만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 이때보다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 정도 거래되는 건데 비규제 지역이란 것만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유월에 지티엑스 D 얘기 있었어요. 지금 왜 지티엑스 D로 하겠어요? 유월에 투기 수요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악 물고 덤벼드는 거죠. 제가 예전에 김포 영상 올렸을 때 그렇게까지 이악 물고 덤벼들진 않았다. 그런데 이번에 김포 영상 올리니까 엄청나게 비꼬고 그러니까 사야겠네요 뭐 하면서 엄청나게 덤벼들죠. 그 이유가 뭐예요? 투기꾼 쓰레기들이 들어갔으니까. 전망도 못 보는 인간들이 들어가 놓고서 지들 물리게 생겼으니까 인신공격 들어오는 거잖아요. 왜 김포에서 심각하게 들어오겠어요? 인신공격 저한테 들어오는 지역들 보면은 진짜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인간들이 어 지금 부동산 사야겠다 하고 그냥 무작정 들어가 놓고서 위험하니까 인신공격 들어오는 거죠. 반박 안 하고. 중요한 건 뭐예요? 수도권 아파트 법인 매매, 제가 항상 중요하게 보라고 그랬죠. 앞으로 매물이 늘어날 것을 뜻하는 지표죠. 보면은 요게 법인이 매도한 물량인데 매도 물량 많지 않죠. 그때 엄청나게 매수했었죠. 그리고 유월에 갑자기 피크 타면서 엄청나게 법인이 많이 샀다. 근데 뭐 나왔어요? 육일칠에 법인 최고세율 나왔죠. 그러니까 파는 것도 늘어나기 시작하죠. 칠월에 칠일공까지 나왔어요. 이거 물론 육, 칠월 기준이지만 칠일공까지 나왔으니까 법인은 거의 안 사고 팔려고만 한다. 많이 팔렸죠. 지금 팔월 더 줄어들고 있죠. 구월, 시월 마찬가지겠죠.
칠, 팔월까지는 그래도 가계약 해놓은 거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사는 경우도 많았겠죠. 이게 칠, 팔월 기준인데 한 칠월 칠일날 가계약 해놓고서 팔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까지 생각해 봤을 때 나오긴 나오는데 매우 많이 줄었죠. 이거 오백 건도 안 나온다. 매도는 천오백 건 나오고 있어요. 문제는 법인 매물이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사주고 있냐죠. 유월까지 몰랐다 치더라도 칠월도 요거 육, 칠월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팔월에 왜 이만큼이 나오냐. 이거 칠, 팔월 기준인데 왜 이렇게 사주고 있어요? 이렇게 사줄수록 하락이 나타나는 게 늦어진다. 어, 급매물 나왔네? 살 기회다가 아니라 급매물 나왔네? 앞으로 급매물 쏟아지겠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법인만 나오나요? 다주택자, 전세낀 매물들 어떻게 팔아야 될까요? 지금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 들어가죠. 계약갱신 청구 언제부터 신청 가능해요? 육 개월 전부터. 즉 육 개월 전에 전세 남은 것을 내가 산다. 그랬을 때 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육 개월 내에 들어가야 되죠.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육 개월 내 기존 주택 처분 일 주택의 경우, 그리고 무주택의 경우는 주담대 받는 경우 육 개월 내 전입 의무다. 그러니까 육 개월 안 남은 걸 사자니 이 사람이 청구권 쓸 것 같으니까 못 사죠. 그렇다면 다주택 매물은 얼마나 많이 떨어질 것이냐. 안 팔리죠? 근데 보유세 내야 되죠? 양도세 엄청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다주택 급매물이 심각하게 나올 것이다. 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담대 안 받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내려줘야 팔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십억짜리 물건이 있다. 그렇다면은 보통 주담대 사억 받고 들어가서 십억짜리 물건을 실거주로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자금이 한 육억 정도 되니까 이 사람한테 팔기 위해서는 얘를 한 육억까지 내려줘야 팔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안 될 것 같으면 보유세 계속 내는 거고, 적어도 대출 안 받는 대신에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다. 팔억 정도까지는 떨어져야지. 그래야지 이 사람이 다른 쪽으로라도 대출 구해서 좀 사보려고 하죠. 그런데 여기다가 다주택 매물이 아까 이야기했던 곳들이 어디다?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처럼 규제지역이 지정된 곳에서 그 실거주 의무가 나타난다. 즉 여기서는 물건 팔려면은 웬만한 급매로는 안 팔린다라는 거죠. 아니면 뭐 갭으로 사놓고 나중에 들어가더라도 굉장히 저렴하게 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다주택 중에서 임대 말소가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 유월 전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은 버티겠지만 대부분 보유세 부담돼서 임대사업자 했던 건데 보유세까지 내가면서 버틸 만한 메리트가 있느냐 봤을 때 별로 없죠. 매물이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무슨 말도 안 되는 공급 부족 프레임을 잡고 있어요. 거기다가 영끌 대출 힘들죠. 제가 이야기했지만 지금 신용대출 주담대 금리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영끌 여태까지 진짜 할 만큼 다 했다. 근데 이십 년에 왜 다시 늘었어요?
금리가 일 점 이오에서 영 점 오까지 내렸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여력이 생긴 사람들이 영끌을 하게 됐는데 금리를 다시 올린다. 그렇다면 금리 낮을 때 했던 사람들은 거의 다 했고 거래량이 지금 급감인데 금리 올렸으니까 영끌 대출 이제 더 이상 안 하겠죠. 거기다 영끌 대출을 이제 할 수도 없게 법안이 추진되고 있죠. DSR 규제 확대 임박했다. 신용대출과 전세자금 대출에도 DSR 규제 확대 적용하겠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그랬어요? 단기적으로 가계부채, 장기적으로 인구 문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가계부채 억제해야 되는데 이 금융, 삼 금융 같은 데 가서 받든가 신용대출 받든가 해서 영끌 해가지고 부채를 마구 늘리고 있더라. 전세자금 대출, 신용대출이 엄청나게 늘어났다. 물론 이 전세자금 대출은 증여성 거래에서도 많이 들어가겠죠. 증여성 거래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영끌용으로도 많이 들어갔죠. 신혼부부가 결혼신고 안 하고 한 명은 집 사고 한 명은 그걸 전세로 한다고 해가지고 전세자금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이걸로 때운다. 이런 형식으로 했던 것들 막겠다는 거죠. 이제 영끌 시대는 끝났다. 그렇다면 수요는 앞으로 계속 감소할 거고 공급은 계속 늘어날 건데 앞으로 거래 절벽이 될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바젤 쓰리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 마구 해주지도 않을 거다. 자기 자본 비율 다 작살났죠 지금. 자기 자본 비율이 물론 기준보다 높은데 떨어지고 있으면 은행의 신용도가 떨어져서 세계 은행이랑 거래하기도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비아이에스 비율은 떨어졌는데 위험 가중자산 증가는 엄청나게 늘어났다. 특히 어디서? 가계 위험 가중이 십오 퍼센트포인트 올랐는데 가계대출이 엄청나게 늘고 있더라. 그렇다면 가계대출에 대해서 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율도 올리는 거고 우대금리도 없애는 거고, 지금 자기 자본 비율 때문에 정부에서 대출 규제 왜 했냐고, 안 그랬으면 지금 아예 대출 거의 안 나왔겠죠. 다 바젤 쓰리 때문에 미리 시작한 건데 자꾸 뭐 서민들 사다리 막는다. 서민들 사다리 내주고 나라를 망하게 할까요? 결론, 앞으로 매물 공급은 증가할 것이다. 오히려 급매물 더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수요는 감소할 일밖에 안 남았다. 왜? 예전에 투기 수요는 규제 정책으로, 지금 무리하게 사고 있는 영끌 실수요들은 금융권 자금 확보로 대출을 마구 내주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투기 수요든 실수요든 다 감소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거래 절벽은 이미 시작됐다. 특히 서울 수도권 거래 절벽이 이렇게 시작됐는데 아직도 그 신고가 찍고 있다는 것에 혹해서 사고 있다. 그런 경우 앞으로 절대 없어야 되겠다. 기다리면 나온다는 거죠.